G4 렉스턴의 3열에 앉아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균 신장 173cm의 성인 남성이고, 제가 탑승해 본 바로는 무릎 공간이 3열 치고는 넉넉한 편이고 헤드룸도 딱히 불편하지 않은 수준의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인승 미니밴의 4열보다는 확실히 괜찮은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SUV 3열의 특징이죠. 이 바닥 공간이 되게 낮기 때문에 무릎 허벅지가 상당히 떠 있습니다. 이게 장시간 이렇게 타면 불편하기 때문에 신장이 작은 아이들이나 성인 여성분들이 타기에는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심지어 이 헤드레스트도 분리형입니다. 불편한 점이라고 하면 시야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차창 자체도 면적이 너무 작아서 사실 이렇게 있으나 마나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2열 좌석이 너무 높게 솟아있기 때문에 3열 승객의 시야는 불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핸드폰을 보고 있거나 태블릿을 보고 있다면 굳이 신경 쓰이지 않는 그런 구성이긴 하네요. 12V 파워 아울렛이 마련이 되어 있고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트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놓거나 과자나 음료수 같은 걸 놓기에 적합하게 되어 있고, 부분을 빼먹은 앞좌석을 젖힐 수 있는 이 별도의 레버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앞좌석을 젖히고 하차 공간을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2열 시트를 접을 때 이 부분 바로 밑에 레버가 있는데 이 부분을 조심하지 않으면 발이 찍힐 것 같아요. 상당히 좀 무섭습니다. 생각 외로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